원목마루의 돌마루 덧방 시공을 하기 위해 평탄화 작업을 진행한다. 얼마 전 한 고객님께서 찾아오셨다. 바닥이 낡고 지저분해져서 새로운 마루를 원하셨다. 기존 마루는 곳곳에 긁히고 찍혀 있었고 들뜬 부분이 많아 틈까지 벌어진 상태였다. 가장 확실한 해결책은 기존 마루를 철거하고 새 마루를 시공하는 것인데 현실적인 문제가 있었다. 철거 비용은 평당 4만원 정도로 부담이 너무 컸고 집안에 짐까지 가득 차 있어 철거 자체가 어려운 상황이었다. 결국 고객님의 요청에 따라 덧방 시공을 진행하게 되었다. 다행히 집 전체가 아닌 드레스룸만 시공하는 것이었기에 단점을 최소화할 수 있었다. 덧방 시공은 바닥 습기 등 상태에 따라 기존 마루가 썩을 위험이 있으므로 신중하게 선택해야 한다. 자, 완성이다.